여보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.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?
셀트리온 헬스케어, 셀트리온 헬스케어.
네? 네, 매수가하고 비중은요?
예, 72,500원에 30%인데요.
네.
지금 더 사도 될런지.
더 사도 되냐고요?
예,
네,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?
30%요.
30%요. 사다 사다 보면은 비중이 너무 많아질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? 저는 비중을 조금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고, 지금 또 제가 봤을 때 비중이 좀 어느 정도 들어와 있고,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한 부분들을 좀 집중적인 투자다라고 생각하면은 가격을 좀 더 싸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
뭐,
지금 말고요. 지금 여기서 기술적인 부분이 나올 수는 있어요. 근데 현재 68,200원이에요. 그죠? 그러면 72,000원하고 가격폭이 지금 한 5% 정도 되거든요.
예,
그죠?
예,
예, 근데 여기서 내가 더 사봐야 5% 이내에서 내 평단가가 비중만 늘어나는 형태거든요. 근데 얘 주가는 뭐 하루에 지금은 적게 가지만 하루에 막 10% 오르기도 하고 떨어질 땐 또 10% 떨어질 수도 있어요.
음,
근데 내가 이 5% 상관에서 추가적인 대응을 하기에는 지금 시기적으로 좀 급하다.
음,
뭐 5% 안에서 굳이 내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냐 이런 생각이 저는 좀 들거든요. 그래서 전략적인 부분에 이 회사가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이다라는 것보다도 좀 뒤를 생각하면 셀트리온도 분명히 재료적인 부분들 그리고 이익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지 나빠지지는 않을 거예요.
예,
그래서 셀트리온, 바이오 쪽의 셀트리온은 저는 뭐 내가 주요 섹터 중에 한 종목씩은 가져가겠다라고 하면 셀트리온 정도 하나는 모아가는 전략에서 나쁘지 않다. 다만 효율적인 그 분할 매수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 가격은 아니고요.
예, 예,
만약에 좀 떨어진다면 한 63,000원대 아래쪽, 그래야지 내 단가율이 확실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5% 7% 이내에서는 추가 매수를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생각하지 않고 그걸 벗어났을 때 전략적으로 내가 단가를 낮추겠다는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
그래서 지금은 추가 매수 의견 안 드리고요. 한 63,000원대 정도 아래 내려왔을 때 다시 한번 더 물어봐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.
셀트리온 홀딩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
이 추세적으로는 상승 추세인가요?
아시겠죠?
지금 이 차도로 봐서?
뭐 제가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어떤 내용 관점을 모르겠는데요. 확실하게 얘기 드릴 수는 없지만, 제가 뭐 정답을 얘기 드릴 수는 없지만 조금 더 긴 호흡이다라고 하면은 셀트리온 그룹사가 원래 2023년도에 셀트리온이 서정진 회장이 회사를 잠시 떠났을 때예요. 2023년도에 어때 배터리가 아니고 이 셀트리온 3사의 합병에 대한 어떤 고려를 했던 부분이 일정상 그렇게 고려를 했던 부분이었고, 그런 부분을 위해서 돌아왔는지 제가 회사 내부 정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어떤 기대감이 다시 또 부각될 수 있고, 그리고 기업 쪽 내부적으로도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내용들이 올해 2건, 3건 정도가 잡혀져 있습니다. 그 특허 만료에 대한 부분이겠죠. 거기서 품목 허가만 나오면 셀트리온은 좋은 요소들이 이슈가 될 수 있기 때문에요. 내려오는 걸 저는 사는 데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얘기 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